30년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겨오셨던 그 열정으로 후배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계속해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주는 큰빛교회와 우리 박영득 목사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먼저 큰빛교회가 선교하며 일꾼을 기르는 교회로 30주년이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 30년의 시간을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묵묵히 섬겨오신 박영득 목사님과 최명금 사모님께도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계속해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갈 수 있는 큰빛교회가 될 수 있도록 마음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큰빛교회가 어느덧 창립 30주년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일꾼을 세워내는 교회, 지역을 섬기는 교회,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며 선교하는 교회로 더욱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빛교회 창립 30주년 기념예배를 이곳 캄보디아에서도 축하를 전합니다. 이제 30대가 된 청년 큰빛교회, 처음부터 주셨던 선교하며 일꾼을 기르는 교회로서 청년의 기개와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더 쓰임받는 큰빛교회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하합니다.
참 좋은 우리 큰빛교회 30주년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축하합니다. 우리 30년 동안 우리 왕숙천에서 수택동으로 또 교문동으로 또 대리만습으로 또 평내로 또 지금은 수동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큰빛교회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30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축복과 은혜를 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우리 30주년 우리 큰빛교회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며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큰빛교회 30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큰빛교회 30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아버지, 30년 동안 큰빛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큰빛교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큰빛교회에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30년을 하루같이. 정세용. 은혜 30년, 감동 30년, 도전 30년, 격동 30년. 그 어떤 단어로 조합을 해도 천생연분처럼 잘 어울립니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어대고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울었다고 하지요. 오늘 30년이라는 위대한 선물은 큰 빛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뗀 성도들의 땀과 눈물의 결실입니다.
10년, 20년, 30년 세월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무게와 가치도 그만큼 늘어나고 커지는 법입니다. 그렇게 한 세월, 한 무게, 한 가치 더해지면 50년인들 100년인들 오지 않겠습니까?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고 했습니다. 70년 같은 7년을 며칠의 기쁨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사랑이라는 묘약이 가져다준 행복한 결실 아니겠습니까? 30년을 하루같이 오늘이 오기까지 일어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굽이굽이 아로새겨진 하나님의 미소, 열정적 응원, 하나님의 심장, 사랑의 순환, 하나님의 손길, 강력한 도움. 30년의 세월, 하나님이 빚어내신 찬란한 여정, 오늘 우리가 그 앞에 섭니다. 30주년 오늘은 감사와 기대가 교차되는 설렘의 날입니다. 마침과 시작이 어울리는 새로운 날입니다. 눈물과 웃음이 공존하는 신기한 날입니다. 어제를 추억하며 오늘을 기뻐하고 내일을 소망하는 그대 큰빛 시민들이여, 하나님이 꿈꾸시고 이루실 멋진 역사의 주인공들이여라.